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포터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다시 한번 상용차 시장의 기준을 새롭게 세웠다. 외관부터 눈길을 사로잡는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은 단순한 픽업 트럭을 넘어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철학인 sensuous sportiness를 완벽하게 구현했다. 전면부는 보다 넓고 강인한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끈한 차체 라인은 효율성과 역동성을 동시에 갖추었다. 차량의 크기는 기존보다 약간 커졌지만 비율감은 완벽하게 다듬어져 도시와 산업 현장 어디서든 존재감을 드러낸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키는 고급감이 느껴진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구조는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하며 최신 인공지능 음성 인식 시스템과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주행을 더욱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만들어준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와 넓은 수납 공간, 정숙한 실내 환경은 상용차 이상의 안락함을 제공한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한층 진보했다. 신형 고효율 디젤 엔진과 전동화 옵션이 추가되어 연비와 출력 모두에서 경쟁 모델을 압도한다. 특히 전기 포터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주행 가능한 거리가 대폭 향상되었으며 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실사용 편의성을 높였다. 또한 정밀한 서스펜션 튜닝과 차세대 플랫폼 적용으로 주행 안정성은 물론 화물 적재 시에도 흔들림 없는 견고함을 자랑한다. 기술적인 혁신 또한 돋보인다. 이천이십육 포터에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기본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모니터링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적용되었다. 여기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원격 시동, 오테 over the air 무선 업데이트 기능까지 제공되어 픽업 트럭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었다. 이번 모델에서 특히 주목할 부분은 현대자동차의 지속 가능성 전략이다. 포터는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내연기관과 전기 모델 모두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다. 또한 배터리 효율 개선과 재활용 기술이 접목되어 상용차에서도 환경 친화적인 방향성을 제시한다. 이는 단순히 차량의 성능을 넘어 미래 모빌리티의 본질적인 가치인 지속 가능성을 실현하려는 현대의 의지를 보여준다. 또한 이천이십육 포터는 connectivity, connectivity 측면에서도 한층 진화했다. 차량 내에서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는 시스템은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며 원격 진단 및 차량 관리 서비스는 운전자에게 새로운 수준의 편리함을 제공한다. 운전자는 언제 어디서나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주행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적의 운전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 현대 포터는 단순히 물건을 나르는 트럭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세대의 다목적 모빌리티마로 진화했다. 개인 사업자, 자영업자, 레저를 즐기는 일반 소비자까지 다양한 고객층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며 디자인과 기술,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 이번 모델의 등장은 국내외 상용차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현대자동차가 미래형 상용차 시장에서도 선두를 지키겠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결국 이천이십육 현대포터는 단순한 세대 교체를 넘어 픽업트럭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상징적인 모델로 자리매김했다.